지하철역으로 갑니다.
지금 추워서 소장님 코가 빨개졌는데.
콧물만 안 나오면 되죠.
어!
<laughs>
이제 캐디님하고 저하고 둘이서, 캐디님은 삼 단지다, 저는 일 단지다.
네. 아, 어, 그렇죠. 아, 네.
둘이 말이 많았는데 확인 한번 해볼까요?
오늘 그게 정말 꿀팁일 거예요.
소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부동산 캐디입니다.
오늘 여기 온 곳은
오늘 이십오 년에 제일 핫한 단지 어딥니까?
이십오 년에 제일 핫한 단지.
네.
바로 저기 정답이 나와 있는데.
보이세요? 어, 저기 부산에서 저런 거 본 적 있으세요?
네. 컨소시엄요.
어, 아니 컨소시엄은 많죠. 많은데 저는 로고를 문주 앞에 딱 박아둔대.
저거는 자신감이죠.
보십시오. 저기는 지금 이 단지 앞이고 제가 보고 있는 데가 삼 단지.
아, 이 단지랑 삼 단지랑 이렇게 마주보고 있다.
어, 그리고 브랜드가 다르죠. 일 단지는 에스케이고 그리고 이 단지는 자이랑 몇 개 동은 더샵 이 단지에, 그리고 삼 단지는 더샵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양정 자이 더샵 에스케이.
아, 쉬운 듯 어렵네.
어, 어렵죠.
근데 문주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여기 문주 맞아요?
문주 맞습니다. 이 단지 여기도 있고 반대쪽 문주도 있죠.
근데 문주가 위에 문이 없어.
모르겠네요. 반대쪽은 있나? 우리가 반대쪽에서 여기까지 지금 걸어와서 오프닝을 하고 있는데 어, 문주, 문주가 없어요.
원래 없어, 이 위에가. 와, 요게 그럼 이게 트렌드인가?
어, 이게 또 이끌어가야지 않을까, 이런 트렌드. 우리는 막 기다랗게 이런 문주 안 한다.
아, 근데 되게 고급져 보인다.
어, 되게 저렇게 로고 박아놓고 하니까 참 괜찮은데요.
그럼 오늘 지금 가장 먼저 볼 곳, 이 단지
네, 저희는 이 단지를 볼 거고, 이 단지가 아까 제가 뭐라 했죠? 어, 자이.
자이 더샵.
약간 생각하시던데 자이입니다. 자이.
어렵다.
그리고 자이고, 지금 약간 제가 있으면 요렇게 보면은 오르막입니다.
아, 너무 오르막 아니야?
음, 그걸로 조금 이슈가 있긴 하죠. 이슈가 있긴 한데 오늘 한번 가서 어차피 단지는 다 평탄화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단지도 한번 둘러보고 세대 내부도 한번 둘러보고 할 겁니다.
근데 확실히 대단지의 위험들이 있네요.
어, 오면은 지금 분위기가 다르죠. 지금 뭐 분위기도 시끌시끌하고 지금 너무 추워서 제가 또 깃도 세웠는데 건방지게 보지 마시고 세대를 한번 상세하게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럼 이 단지 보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가보시죠.
캐디님, 우리 지금, 지금 이 단지 와 있잖아요.
네. 음, 단지네.
이 단지가 그 일 단지가 아까 에스케이.
네. 네. 이 단지가 자이, 몇 개 동은 더샵, 삼 단지가 더샵.
그, 아, 헷갈린다.
헷갈리죠?
지금 단지 내로 들어왔는데 평탄화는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다.
어, 다 되어 있고 아마 저 엘베를 타고 내려가지 않을까.
어디까지?
출입구까지.
오.
그리고 여기 지도를 한번 보시면 저희가 있는 데가 지금 이백오 동 앞이니까 여기네요. 여기. 아까 저희가 봤던 엘베를 타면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죠. 쭉 일 단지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지하철로 가셔도 되고, 이렇게 가서 그 내리막으로 내려가셔도 되고.
아, 그거 내려가면 이제 일 단지. 오늘 아까 전에 지하철 이야기로 이제 캐디님하고 저하고 둘이서 캐디님은 삼 단지다, 저는 일 단지다, 둘이 말이 많았는데 확인 한번 해볼까요?
네네. 네. 아, 어, 그렇죠. 아, 예, 예. 오늘 그게 정말 꿀팁일 거예요. 이거 진짜. 어.
그러면 이제 캐디님의 픽은 제 픽은 일 단지.
네. 저는 삼 단지. 삼 단지가 그 사이길로 가면 내리막일 때는 금방 내려갑니다.
지름길 너무 좋아하는 거 아이가?
오르막은 장담 못합니다. 올라올 때는.
저는 아 평지.
평지.
어.
아, 그래서 그게 말이 많긴 해요. 사람들마다 지금 뭐 삼 단지가 제일 가깝다 아니다 그렇게 하긴 한데, 사실 팩트로 따지면 삼 단지가 맞긴 맞습니다.
아니 근데 아까 오르막 걸어 잠시 왔잖아.
<laughs> 이거 나가면 안 돼요. 오르막은 좀 힘들긴 해요. 삼 단지. 이건 인정하셔야 돼.
어, 저기는 뭐지? 정원 같은 거.
어, 뭐 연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절로 한번 가볼까요?
어, 네, 가보시죠. 와, 조경이 엄청 예쁜데요?
어, 예쁘게 잘 해놨네. 어, 저건 뭐야? 카페 같은 거 같아.
그렇죠. 저런 또 기본으로 하나씩 요즘 다 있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삼 단지 입구랑 만나집니다.
아, 이쪽으로 가면 삼 단지.
네, 이게 오늘 사전점검 할 때 이게 단지별로 사전점검 신청도 어플마다 다 다르다, 다르게 신청했다 하더라고요.
오, 아, 저기는 좀 북적북적하네.
음.
저희가 오늘 사전점검 왔는데 단지별로 행사도 좀 다르게 해서 사실 오늘 사전점검 하는 분위기 맞나 이런 생각했는데 하는 분위기 맞네.
네. 음, 음. 어, 또 이쪽을 보니까 저희가 항상 조금 마이너한 길로 가고 있지 않나.
와, 이 앞에 놀이터랑 커뮤니티가 여긴갑다.
아, 너무 좋은데요? 사실 아까 강남콩님 뭐라 하셨습니까?
아, 좀 <laughs>
<laughs> 또 이쪽 보니까 또 기가 막히게 잘 돼 있습니다.
어.
어,
와, 애들이 벌써 놀고 있다.
저기 산타 할아버지도 계시고, 붕어빵, 아까 저희가 엄청 기대했던 붕어빵도,
오, 맞네. 저희 입주민 아니라서 못 먹어요. 여기가 어린이집하고 이제 그 놀이터가 되는갑다.
네. 응. 그리고 이제 애기들 통학버스들이 오면은 여기 스쿨버스 존.
스쿨버스 존 앞에 놀이터 너무 좋은데?
어, 이런 배치가 정말 뭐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썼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와, 오늘 저기 커뮤니티에 행사하는 거 우리 좀 찍어볼까요?
아, 네. 이런 또
와, 대박.
뭐 하나 풍선 하나 받아드립니까?
와, 이렇게 붕어빵 행사도 하고 요즘 사전점검 너무 좋다.
어묵도 있고
와, 입주하고 싶은데요?
하나 하나 지금 딱 적긴데 어떠세요?
돈이 없어. 와, 여기 무슨 진짜 먹거리 장터인 것 같다. 사람들 진짜 많다.
아, 커뮤니티 센터가 있는 동이지 않을까.
와, 고급진데요, 좀?
음.
이제 삼 단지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 가서 저는 제일 궁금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실 일 단지, 삼 단지 논란을 종결 한번 시켜보죠. 오늘 내리막이죠.
그럼 뭐 오르막?
내려갈 때는. 올라오는 건 생각하지 맙시다.
어쨌든 누구나 인정하는 단지는 일 단지니까 사실.
일 단지가 사실 평지기도 하고 그 옆에 어쨌든 구억 이천오백에 분양을 거의 완료한, 아니 거의 완료도 아니다.
응.
완판을 이뤄낸, 여기 바로 옆에 보이는 이 프론티엘 바로 옆이잖아요.
프론티엘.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지하철 아무리 소장님이 가깝다 해도 단지인데.
또, 또, 또 못 믿으시네, 또. 지금 저희가 삼 단지 바로 이제 끄트머리에 와갑니다. 보십시오. 여기 이걸 한번 찍어주세요.
와,
여기가 이제 출입구가 되고, 응.
아, 아 여기 몇 동이지? 끝동에서 제일 내려오면 이렇게 엘리베이터하고 계단으로 내려와서 여기서부터, 아, 여기 삼백일 동.
여기가 삼백일 동입니다.
그럼 여기 삼 단지 제일 끝에 있는 여기 삼백일 동에서 내려오는,
어차피 단지는 좀 단차가 있지만 이렇게 엘베를 타고 내려오시죠. 자, 내려와서 제가 지금부터 지하철역으로 갑니다.
지금 추워서 소장님 코가 빨개졌는데.
콧물만 안 나오면 되죠.
어!
<laughs> 성인 남성이 지하철역까지 가는데 몇 분 걸리는지 한번 보십시오.
자, 그럼 양정성당을 지나서 이 또 사람들이 잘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여기도 아마 횡단보도가 생길 겁니다. 지금 줄이 바닥에 없긴 한데, 네, 네.
확실해요. 아, 이 표시가 좀 있네.
아, 앞에 보십시오. 횡단보도.
아, 없는 말 아니었군.
아닙니다. 이게, 아, 여기 하나 참고하셔야 될 게, 올라올 때는 생각하지 마시고 내려갈 때만.
지금 욕 들을까봐. 방어, 방어. 그리고 여기 보면 사실 횡단보도가 있다 하지만 차가 생각보다 많이 지나다녀.
네. 자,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기 한번 찍어주세요.
어, 맞네.
저희 지하철입니다.
근데 여기 좀 아쉬운 게 있다.
네.
일로 내려가는 길은 상권이 너무 형성이 안 되어 있다.
네. 이쪽 상권은 제가 소장의 입장에서 설명하고 약간 조금씩 제가 봤던 감들을 해서 말씀드리면 여기는 싹 바뀌게 될 겁니다. 아마 안쪽으로도.
그리고 옆에 지금 프론티엘이 들어오니까 이 앞에 상권은 너무 좋아질 것 같긴 하다.
네네. 무조건 바뀔 거고, 지금 이쪽 주택들이죠. 노후화된 주택들은 다 바뀔 손바뀜이 이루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발 빠른 분들은 벌써부터 움직이고 계실 거고.
여기가 지금 프론티엘에서 나오는 또, 예, 출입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출입구. 네네네. 지금 저희 몇 분 걸렸어요? 한 일 분 정도 걸리지 않았나?
아, 가깝긴 가깝네.
네.
한 삼 분 맞네, 확실히.
여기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 경사? 지금 올라갈 때는 요새 그런 공유 킥보드 많으니까 그런 거 하셔도 되고, 내려가시면 네,
바로 지하철이다. 아, 내려오니까 바로 양정역 이 번 출구랑 사 번 출구네.
내리막 버프 받고 내려오면 <laughs> 바로 이건데, 사실 누구나가 쉽게 다닐 수 있는 길은 일 단지긴 하죠.
아, 근데 삼백일 동에서 이제 지하철 이 번에서 사 번 출구까지 삼 분 거리.
뭐 오 분 안 걸려요.
아, 오 분은 확실히 안 걸린 것 같아.
어, 어, 예.
근데 오르막은?
그죠. 그거는 뭐 잘 생각해 보셔야죠.
자, 지금부터는 우리 이 단지에서 일 단지로 걸어가는 길이에요.
지하철역에서 일 단지로 어, 걸어가고 있죠.
예. 확실히 저는 이쪽 길이 다니기도 좋을 것 같긴 한데
누구나 선호하는 길이긴 하죠, 사실. 그리고 이게 메인 길이기도 하고.
이 단지랑 삼 단지만 보고 왔잖아요.
네네네.
일 단지 분위기는 좀 더 핫할 것 같기도 하고.
사실 그렇죠. 사실 양정 자이더샵 에스케이에 어느 누구한테 물었을 때 제일 선호하는 단지가 어디냐고 하면 누구나 일 단지라고 할 겁니다, 사실.
프리미엄도 일 단지가 제일 높대.
네네네. 사실 그 가격이 말해주는 거니까.
여기 올라가는 길을 보면 프론티엘 이제 사업지 보이고 그 위에 에스케이.
응. 네네네. 이렇게 보시면 또 프론티엘의 입지가 얼마나 또 괜찮은지, 그리고 그 금액에 또 그렇게 분양이 된 것도 어떻게 보면은 뭐 그게 단순 그건 아니란 거죠.
얘가 팔억까지 이제 올라왔잖아요.
네네네.
그런 거 보면 이제 프론티엘이 이십칠 년 입주인데
음. 네, 입주가. 네. 어쨌든 양정 자이더샵은 프론티엘하고 같이 가는 거죠.
어, 그, 그렇게 생각하면 양정자이 더샵 가격을 지금 받아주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괜찮을 수도 있겠다.
네. 그렇죠. 지금이 어, 적기라 생각하고 내년 이제 슬슬 대출도 풀리고 있고 분위기 봐서 매수하실 분들은 서두르시면 됩니다.
소장님, 우리 지금 이제 일 단지 쪽 왔어요.
네. 지하철에서 일 단지 왔죠.
어, 생각보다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어디가 더 가깝습니까?
아, 삼 단지 삼백일 동이 가깝네.
오르막길 생각, 올라갈 때 생각 안 하면 사실 제일 빠른 길은 삼 단지가 맞습니다. 지하철 갈 때 삼 단지가 맞고 일 단지는 이제 그냥 메인 길이긴 하다.
와, 근데 여기서 보니까 여기가 이제 일, 양정자이 에스케이 더샵, 여기가 일 단지, 지금 보이는 곳이 이 단지, 오른쪽에 삼 단지, 여기서 다 보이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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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단지. 어, 여기서 보니까 또 느낌이 달라요. 또 너무 괜찮은데?
아니, 저는 제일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사실 옆에 보면 양정 스위첸이나 여기 프론티엘 들어오고 하니까 아, 좀 단지들이 너무 조잡하게 붙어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또 대단지의 위험이 느껴진다.
네. 네. 음. 네. 그리고 또 군데군데 커튼월 룩을 잘 배치를 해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런 거 하나하나 디테일이 품격을 올리지 않나.
어, 맞네. 어, 일 단지가 지금 오니까 확실히 근데 제일 넓고 힘을 좀, 힘을 좀 많이 준 느낌이 든다.
어, 제일 쾌적하긴 해요. 또 이런 양지 발라서 그런가 더 느낌이 확실히 다르긴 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여기가 평지 느낌이다.
음, 음.
여기가 평탄화를 더 잘했네.
평탄화 할 게 사실 많이 없었죠, 여기는. 여기는 보시다시피 조금 언덕에, 눈으로만 봐도 언덕에 있는 거고.
근데 우리 아까 삼 단지 쪽으로 올라갈 때는 오르막이 좀 되게 심하게 느껴졌는데 일 단지에서 이 단지로 가는 언덕은 또 괜찮아 보인다.
네.
경사.
그렇죠.
또 들어가 볼까요 이제?
네, 들어가 보시죠. 지금 저희가 이제 일 단지 안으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는 거는 이걸 조금 감안하고 보셔야 될 게 되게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어.
양지 바르고. 근데 여기 앞에 이제 뭐 들어옵니까?
프론티엘.
그것도 다 그리면서 보셔야죠.
그러면 이 동 사면 안 된다 이 말 하고 싶은 거예요?
아이, <laughs> 전혀 그 말은 아니고 지금하고 나중에 이제 <laughs> 에이 또 지금하고 나중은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아, 지금 캐디님의 이 발언을 입주민들이 싫어하십니다.
음. 그냥 어쨌든 지금 저기 프론테일이 올라가기 전까지는 굉장히 쾌적할 거예요. 어. 그리고 아까 저희가 이 단지랑 삼 단지에서 느끼지 못했던 이게 너무 느낌이 좋은데요?
와, 여기 조경하고 놀이터 장난 아닌데.
이게 이렇게 차이가 나나?
와,
와, 뭔가 되게 여유가 느껴지네요.
와, 여기
여기 이 층으로 돼 있는 데는 처음 봅니다. 이 티하우스가.
소장님 풀빌라 같아.
티하우스 이 층 보셨어요?
본 적 없어.
응. 이렇게 해놓은 건, 와, 이건 너무 좋은데 되게 수공간이 엄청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거의 평지에 가깝다 보니까 더 이렇게 쾌적한 느낌?